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삼 번 프린트를 통해서 후삼국의 어, 성립과 통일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이게 음, 너무 옛날 드라마라 여러분은 잘 모를 수도 있죠. 하지만 요즘 들어서 유튜브에 짤방으로 이제 떠돌면서 유명해, 더 여러분에겐 또 익숙한 드라마이긴 한데, 최수종 씨랑 이제 김영철 씨, 서인석 씨가 주연이 되었던 태조 왕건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막 시청률 오십 퍼센트 넘고 그랬는데, 그 태조 왕건 드라마가 다루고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이십삼 번 프린트에 나오는 신라, 하대, 말기, 후삼국의 성립과 통일 과정입니다. 자, 오늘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여러분, 어, 지지난 시간에 우리가 꽤 오랜 강의를 통해서 통일신라에 관해 공부를 했어요. 그죠? 이 통일신라에 우리가 포인트는 중대와 하대를 비교하는 거였죠. 중대는 진골 중에서도 무열계의 직계 후손들, 무열왕의 직계 후손들만이 왕이 되었던 시대고요. 굉장히 전제왕권으로 왕권이 강했던 시대입니다. 근데 만약 신라 하대는요, 네, 진골 귀족들 간의 어, 왕위 쟁탈전으로 인해서 신라가 혼란에 빠졌던 시대가 바로 어, 신라 하대입니다. 이때는 귀족들의 힘이 더 강했던 시대죠. 우리가 중대랑 하대를 큰 틀에서도 비교했고 중대와 하대의 개별적인 특징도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통일신라의 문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불교 해서 원효, 의상, 또 혜초, 요렇게 우리가 세 명의 승려를 공부했고, 특히 원효랑 의상을 비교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일심, 화쟁, 어, 뭐 화엄, 화상, 일즉다 다즉일 등등 우리가 중요한 개념들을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통일신라의 대외 교류도 우리가 장보고를 중심으로 해서 청해진과 법화원, 엔린, 입당구법 순례기 살펴봤어요. 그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발해의 정치와 문화를 살펴봤습니다. 발해의 정치 같은 경우는 성립과정, 발전 과정, 고구려 계승의 증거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사료를 통해 파악을 했고요. 발해가 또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고왕, 무왕, 문왕, 선왕 대표적인 왕들을 이제 업적을 중심으로 살펴봤고, 발해의 문화에서는 발해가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측면과 당나라의 영향을 받은 측면을 여-, 여러분이 나누어서 살펴봤어요. 자, 그럼 오늘은요, 이 신라 하대, 이 신라 하대에서 결국에는 어, 고려로 넘어가게 되는 그 고려 후삼국의 성립 및 고려의 후삼국 통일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내용 자체는 되게 많지 않고 되게 간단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는. 그러니까 가볍게 어, 들으셔도 됩니다. 다만 가볍게 들으라는 게 <laughs> 여러분들 막 어, 그냥 집중하지 말라 그런 거 아니에요. 조금은 부담을 내려놓고 어, 편안하게 들으셔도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신라 하대의 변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들? 어, 신라 중대 무열왕의 직계 후손들만이 왕위를 계승을 하면서 모든 권력이 이 무열왕의 후손들과 이 무열왕을 중심으로 하는 소수의 진골 귀족들에게만 권력이 독점이 되면서 진골 귀족들 간의 내부 분열과 갈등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러한 그 분열과 갈등이 언제부터 조짐을 보였죠? 네, 경덕왕 때부터 이미 조짐이 보였죠. 경덕왕 때 노급이 부활하잖아요. 그래서 경덕왕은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노급 부활로 왕권이 약화되고 나라가 어지러워지는 걸 막아보려고 문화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불국사나 석굴암을 만들기도 하고 성덕대왕 신종의 주조를 시작하기도 하지만 이 신라가 무너지는 걸 막을 수는 없었죠. 그래서 경덕왕의 아들인 혜공왕 때 결국 혜공왕이 어, 신하들에 의해 피살되면서 신라 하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진골 귀족들 간의 치열한 왕위쟁탈전, 왕위계승 분쟁, 대혼란, 하극상의 시대가 펼쳐지게 돼요. 이런 진골 귀족들 간의 왕위쟁탈전, 왕위계승 분쟁을 나타내주는 게 김헌창의 난과 장보고의 난 두 가지가 있었죠. 이 김헌창의 난 같은 경우는 헌덕왕 때 있었던 거고, 어, 웅진도독 김헌창이 자기 아버지가 왕위쟁탈전에서 밀린 거에 한을 품고 난을 일으킨 겁니다. 이건 여러분 뭐랑 구분해야 돼요? 여러분 이런 신라 하대의 반란은 신라 중대의 신문왕 때 있었던 네, 김흠돌의 난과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 김흠돌의 난, 신문왕 때 있었던 김흠돌의 난은 왕권 강화랑 연결되지만 이 신라 하대 김헌창과 장보고의 난은 왕권 약화거든요. 장보고 같은 경우는 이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고 해상무역을 장악하던 장보고가 이 왕위쟁탈전에 개입을 하게 되면서 결국 문성왕 때에 난을 일으키고 죽게 되는 사건이었죠. 이렇게 중앙의 진골들 간의 왕위쟁탈전이 심해지니까 중앙정부가 지방에 대한 통제가 전혀 되지 않고 지방의 세력가들은 백성들을 이중삼중으로 수탈하게 되고 지방의 백성들은 중앙정부와 지방세력 모두에게 세금을 뜯기는 과정에서 어, 결국에는 당시 진성여왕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긴커녕 본인의 사치를 위해서 이 지방의 세금을 독촉하자 결국 원종 애노의 난, 적고적의 난 같은 하층민, 농민들의 반란까지도 일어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중앙정부가 지방에 대한 통제를 전혀 못하는 틈을 타서 지방에서 새로운 세력이 등장을 하니 바로 호족과 육두품입니다. 호족은 지방의 실질적인 지배자로서 스스로를 성주와 장군이라 부르고 그 지방에 이제 세금도 걷고 군대를 기르는 실질적인 지배자였어요.
그리고 육두품은 신라 중대까지만 해도 왕, 어, 왕권과 결탁하여 왕의 정치적인 조언자로 행정실무를 담당을 했어요. 설총이나 강수 같은 사람. 하지만 신라 하대에는 더 이상 왕이 육두품을 케어하지 못하면서 진골 귀족들에 의해 중앙정치에서 완전히 배제되면서 어, 이 둘이 연계, 육두품이 이제 호족과 연계하면서 반신라적 경향을 보이게 되죠. 대표적으로 어, 삼최 중에서도 최승우와 최원위, 후백제 견훤에게 간 최승우, 고려 왕건에게 간 최원위 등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사상도 유행을 합니다. 참선과 수양을 통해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선종. 신라 수도 경주의 운세가 다하였다. 이제 운세는 지방으로 흘러갔다. 지방 중심의 새로운 시대, 풍수지리설. 그리고 신분이 아닌 능력에 의한 새로운 정치 이념, 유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 육두품과 호족이라는 새로운 세력과 선종, 풍수지리설, 유교라고 하는 어, 새로운 사상이 유행하는 어, 모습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후삼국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데 맨 먼저 만들어진 건 후백제입니다. 어, 후백제는 당시 그 신라의 서남 해안가를 지키던 군인이었던 견훤이 이 완산주, 오늘날의 전주에 해당하는 이 저, 어, 완산주 지방에서 만든 나라가 후백제예요. 이 후백제는 이 광주, 무진주인 광주와 전주인 완산주 지역, 즉 전라도랑 충청도 지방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지도를 볼까요? 후백제는 여기 음, 이 오늘날의 광주, 무진주와 전주, 완산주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이 전라도랑 충청도 지방에 만들어진 나라가 후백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들어진 거는 후백제가 먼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진 게 후고구려입니다. 아, 참고로 후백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어딜 계승한 나라예요? 백제를 계승한 나라예요. 그래서 이 후백제를 만든 견훤이 나라를 만들면서 옛날 의자왕이 나당연합군에 의해 어, 멸, 이 백제가 멸망하고 의자왕이 이제 어, 당나라로 끌려가면서 백제에 한이 맺혔다. 내가 그 나당연합군에 의해 나라를 빼앗긴 의자왕과 멸망한 백제의 한을 풀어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백제의 부활을 알린 나라가 후백제입니다. 음. 그 다음에는 후고구려. 이 후고구려는 누가 만들었냐면은 궁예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요. 궁예는 원래 이 사람 자체가 출신 성분은 신라의 왕자님이었어요. 그러다가 근데 이게 어떤 시대야? 진골 귀족들 간의 왕위 쟁탈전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런 왕위 쟁탈전에 휩싸여가지고 궁예는 태어나자마자 궁궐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게 궁예가 딱 태어난 갓난 아기 때 이제 궁예의 엄마가 왕의 첩이었어요. 아마 경덕왕의 아, 경덕왕이는 죄송합니다. 경, 경문왕의 첩이었을 거다라고 이제 추측이 되는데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궁예가 태어나니까 이 라이벌 이제 집안에서 이놈이 태어나면은 왕위를 빼앗길 수 있다. 그래서 궁예의 엄마랑 궁예를 죽이려고 궁예가 태어나던 날 자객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궁예의 친모가, 그 왕의 후궁이죠. 궁예의 친모가 궁예를 창밖으로 던져요. 창밖에 이제 궁예 유모가 있었거든. 그 유모한테 궁예를 맡기기 위해 창밖에 던지고 그 유모가 궁예를 받아서 탈출해가지고 겨우겨우 살아갑니다. 근데 그 창밖에 던지고 받는 과정에서 유모의 손가락이 궁예의 눈을 찔러서 궁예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애꾸눈이 돼요. 그리고 궁예는 본인이 신라의 왕자라는 걸 모르고 유모랑 함께 산골짜기에 살아가다가 이제 유모가 사실 너는 신라의 왕자였다 라는 출신 성분을 말을 해주고 궁예는 그 길로 이제 음, 맨 처음에는 어, 스님이 되기 위해 출가를 합니다. 본인의 그러한 갈등을 종교적으로 풀어보려고 했지만 마음에 있는 그 울분은 떠나지 않고 결국에는 내가 신라를 무너뜨리겠다 라고 해서 궁예가 이렇게, 이렇게 딱 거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궁예가 어디에서 이제 거병을 했냐면은 당시에 송악, 송악, 오늘날 개경이죠. 이 송악의 가장 대표적인 호족이 왕건이에요. 이 왕건의 도움을 받아서 송악에서 만든 나라가 후고구려입니다. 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어디를 개성한 나라죠? 후백제가 백제를 개성했다면 후고구려는 네, 고구려를 개성한 나라입니다. 다시 한번 고구려의 부활을 내세우면서 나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후백제가 만들어진 뒤 일 년 뒤에 이 송악 개경에서 어, 고리, 후고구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경기도랑 강원도 일대의 넓은 땅을 차지를 했어요. 근데 후백제나 후고구려나 견훤이나 궁예나 둘 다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은 신라 하대입니다. 백오십 년의 어마어마한 분열기. 지방 세력들이 왕처럼 군림을 하고요. 백성들은 늘 지방 세력가들에게 수탈당하고 언제 이런 혼란기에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시대였어요. 이 시대에는 두 가지의 과제가 있습니다. 일단 백성들, 이 농민들, 농민들의 삶을 안정시켜줘야 돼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두 번째로는 이 지방 세력가인 호족들을 어떻게든 포섭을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과제가 가장 중요한 시대적 과제였어요. 하지만 견훤과 궁예는 둘 다 이러한 과제, 시대적인 과제를 수행하는 데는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어. 일단 견훤은 농민들을 너무 지나치게 가혹하게 수탈하고요. 이 지방 세력가인 호족들에게도 너무 지나친 강경 일변도로 나가서 민심을 잃어버립니다. 특히 신라에 관해서 너무 지나친 적대 정책을 펼쳐요. 나중에 이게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견훤이 신라의 수도인 경주에 쳐들어가서 어, 왕을 죽이는 일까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얘들아, 신라가 아무리 인심을 잃었어도 천년을 내려온 나라인데 그 신라에게 너무 가혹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백성들이나 호족들이 견훤을 굉장히 두려워하게 돼요.
그리고 궁예 역시도 마찬가지였어요. 농민들에겐 너무 지나치게 세금을 많이 걷고, 또 궁예가 스님 출신이라고 했잖아. 얘가 나라를 만들 때까지만 해도 되게 뛰어난 사람이었다고 해요. 어, 백성과 군인들의 어려움을 이해해주고 그들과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근검절약했던 애인데, 애가 이제 왕이 되더니 맛이 가버립니다. 스스로를 미래부처, 미륵이라고 칭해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 선생님이 부처의 종류가 세 명 있다고 했죠. 아미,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기억나요, 여러분들? 우리 원효랑 의상 비교할 때 어, 선생님이 그 원효의 아미타 신앙 그리고 의상의 관음신앙 이야기할 때 부처님의 종류가 세 명 있다고 했죠. 아미타불은 어, 저승, 사후세계를 관장을 하고요. 관음부처님은 어, 이승을 관장을 하고요. 그리고 미륵부처님은 미래를 관장한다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미타신앙, 관음신앙 이런 게 있었잖아. 원효의 아미타신앙. 누구나 나무 아미타불만 외치면은 어, 저승에 가서 극락에 갈 수 있다. 극락정토에 갈 수 있다. 의상의 관음신앙은 관세음보살만 외치면 이승에서의 문제, 현실에서의 문제를 부처님이 도와주실 거다라고 했잖아. 그게 이제 미륵부처는 뭐냐면 미래에서 오는 부처예요. 그러니까 미래에서 현세의 이런 어려움을 구하기 위해 오시는 부처님인데, 궁예는 스스로를 미륵이다. 내가 바로 미륵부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종교적인 신권 정치를 시행을 해요. 거기다가 관심법이라 그래가지고 관, 관찰한다. 심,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 라는 식으로 하면서 조금이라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죽여버려. 여러분 유튜브에서 보면 짤방 있잖아요. 콜록콜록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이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냐 이 말이야 이러고 저놈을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그거야. 지금 그 역사에 나온 얘기예요. 그게 과장, 드라마 과장이 아니라 진짜 역사서에 나와 있는 그대로를 영상으로 옮긴 거야. 그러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치를 하면서 호족에 대한 포섭에 실패하게 됩니다. 궁예 역시도 신라에 대한 증오심, 본인이 이제 신라의 왕자였다가 쫓겨났다 보니까 신라에 대한 적대의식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당시 궁예가 너무 개막장이어서 호족들이 궁예를 쫓아내고 왕건을 왕으로 추대해서 왕건이 어, 고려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지도에 보니까 쌤, 분명히 궁예가 후고구려를 왕건의 근거지인 송악에서 왕건의 도움을 받아 만들었다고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궁예를 쫓아내고 왕건이 고려를 만들었으면은 송악에서 해야지 왜 여기 철원은 갑자기 왜 나와요? 웬 철원에서 고려 건국이 나옵니까? 여러분 이건 조금 티엠아이긴 한데 음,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드리면은, 원래 이제 궁예가, 자, 궁예가 여러분 송악에서 후고구려를 건국을 합니다. 그런데 궁예가 이제 왕건을 강화하고 싶은데 송악 자체가 왕건을 중심으로 한 호족들의 근거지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너무 눈치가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만의 나라를 만들겠다. 이래서 아예 수도를 오늘날의 강원도 철원 여기로 수도를 옮겨요. 그리고 나라 이름도 후고구려에서 마진으로, 그 다음엔 곧바로 태봉으로 바꿔버리고 어, 이제 철원에서 태봉국의 왕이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막장 정치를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왕건에게 쫓겨난 거야. 그래서 이제 왕건이 정확히 말하면 태봉을 무너뜨린 거죠. 태봉의 궁예를 무너뜨리고 다시 나라 이름을 뭐로? 고려로 바꾼 거야. 근데 나라 이름 고려로 바꿀 때만 해도 수도가 철원이었죠. 여기서 일단 고려 건국을 선포한 다음에 다시 자신의 근거지였던 송악으로 돌아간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 티엠아이인데 이런 흐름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자료 나오거든. 막 태봉이니 마진이니 철원이니 이런 얘기가 나올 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이 의심하기에 궁예가 정말 개막장이었을까? 이런 궁예가 역사서에 보면은 궁예가 언제부터 맛이 갔다고 나오냐면은 여기 철원으로 수도를 옮기고 나라 이름을 이렇게 바꾸고 이때부터 궁예가 맛이 갔다고 나와요. 진짜일까? 어쩌면 궁예는 호족들, 왕건을 포함한 송악 호족들의 입김에서 벗어나서 자신만의 정치를 하기 위해 수도도 옮기고 나름 노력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이 왕건을 포함한 송악의 호족들이 어 죄송합니다. 어 송악의 호족들이 불만을 가지고 궁예를 몰아낸 건 아닐까? 그리고 반란을 일으킬 때 명분이 필요하니까 모든 역사는 승자 역사잖아요. 그래서 궁예가 수도를 옮기고 나라를 바꾸고부터 맛이 갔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걸로 정상으로 돌렸다 라고 한 건 아닐까라고 의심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너무 공교로우니까. 음. 왜 이때 수도를 옮기고 나서 얘가 맛이 가요? 음. 자, 아무튼 뭐 그건 우리가 추측해 보는 거고, 아무튼 왕건이 다시 고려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후삼국의 통일 과정을 볼게요. 어, 맨 처음에 견훤이 완산주에서 후백제를 건국을 했죠. 견훤이 완산주에서 후백제를 건국했고 일 년 뒤에 궁예가 어, 송악에서 후고구려를 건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맛이 가버린 궁예를 몰아내고 왕건이 궁예를 몰아내고 어, 고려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하인드 스토리로 여러분들 이때 말했던 발해가 멸망하게 되고 이 발해의 유민들이 어디로 와요? 네, 고려로 넘어오게 됩니다. 왜? 발해건 고구려건 모두 고구려 계승한 나라니까. 그래서 고려의 태조 왕건은 음, 이 발해의 유민들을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당시 발해의 태자 대광현을 중심으로 한 발해 유민들이 고려로 넘어와서 환대를 받죠. 그리고 태조 왕건은 이런 형제의 나라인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에 대한 적대 의식을 분명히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순서예요, 이제. 그 다음에 후백제는 내분에 빠집니다. 어, 원래 이 견훤이 이 아들이 세 명 있었어요. 첫째 아들이 신검이, 둘째 아들이 용검이, 셋째 아들이 금강, 이렇게 있는데 이 금강이를 너무 이뻐한 거야. 그래서 막내 아들인 첫째랑 둘째를 제치고 막내 아들인 금강, 심지어 이 첫째랑 둘째는 본부인의 아들인데 이 금강은 첩의 아들이었거든. 그래서 장, 본부인의 적장자를 넘-, 남겨두고 이 첩에게서 나온 막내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려 그러니까 이 신검이랑 용검이 빡쳐가지고 동생인 이복 동생인 금강을 죽이고 견훤을 금산사라는 소리 유폐시켜버립니다. 이 견훤이 너무 열을 받은 거야. 자식들 반란에. 그래서 견훤이 그 금산사를 탈출해서 고려 왕건에게 투항해요. <laughs> 어, 투항을 합니다. 왕건은 이게 웬 떡이야? 그래서 견훤을 완전 극진히 대접을 해줘요. 왕건이 견훤을 뭐라 불렀냐면 상보라 불렀어. 상부. 내 아버지다 라고 할 정도로 합니다. 왜? 후백제랑 싸울 때 써먹으면 딱 좋잖아요. 그리고 견훤이 고려에 투항하는 걸 보고 신라도 아, 끝났구나. 대세가 넘어갔구나. 더 늦기 전에 항복하자. 이래서 견훤이 항복한 다음에 어, 오 개월 뒤에 신라도 항복을 하게 되고 이제 누구만 남았죠? 후백제만 남았죠. 그래서 신검이 이끄는 후백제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고려 왕건이 마지막 전쟁을 벌입니다. 이때 고려군의 선봉에 섰던 게 견훤이에요. 그래서 후백제 군사들은 싸우지도 않고 항복했다고 나와. 왜? 자기들의 옛날 왕이 지금 자기들이랑 싸우겠다고 온 거잖아. 그래서 후백제군은 제대로 싸우지도 않고 흩어지게 되고 이 마지막 전투인 일, 이천 전투에서 결국 어, 왕건이 후백제를 멸망시키고 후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이 순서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어, 견훤의 투항, 신라 항복, 후백제 멸망. 이 중간에 나오는 이 발해 이야기도 이 연표형 문제로 어렵게 나올 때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발해가 언제 멸망했고 발해 유민들이 언제 넘어왔는가, 어, 언제 있었던 일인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삼국 통일의 의는 어, 신라랑 달라요. 외세의 도모는 자주적인 통일이었고요. 또 옛 삼국 출신과 발해 유민까지 수용한 실질적인 민족의 대통일이면서 동시에 진골만의 나라가 아니라 호족과 육두품의 협력을 통한 새로운 정치 세력의 확대, 이런 것들이 삼국 통일의 의입니다. 나머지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이렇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는 본격적으로 고려 시대를 공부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